안녕하세요, 김성빈입니다. 오늘은 휴지 한 개만 준비했는데요. 자, 한 개를 팍.
잠깐만요. 뭘 할 건데요? 설명해 줘야죠.
먼저 이걸 찢는 것이 아니라요. 이쪽을 빼야죠. 오? 이게 말이 된다고? 여러분들 하는 법 알려줄게요. 찢은 부분은 이쪽에 있습니다. 살살. 자, 두 장이 있는데요. 이쪽에 자꾸 한 개를 자꾸 이렇게 찢어서 다시 해가지고 그 새 거를 빼면 이렇게 펼치면 그렇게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빠이빠이.